지금은 서울을 가고 있는데 오랜만에 대학교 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한남동 오아시스라는 곳을 가고 있는데 지금 바디프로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3시 약속이라서 저는 2시쯤 출발했습니다. 지금 2시 54분인데 저는 약속이 3시인 줄 알았거든요. 약속 시간은 4시였어요. 차에서 좀 기다리려고 합니다. 친구 기다리고 이제 친구 나오면 같이 만나서 차 안 끌고 가기로 했어요. 벌써 너무 힘들어. 경기도는 내 삶.
뭐 먹는다고?
나 레몬 진저티.
메뉴판은 어딨어?
요즘에 레몬에
이게 메뉴판이야.
아, 뒤집은 거야?
어?
아, 그 내가 말한 거 음식. 아,
이게 메뉴판이야.
<laughs> 고마워.
그럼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레몬 진저티랑 아이스티 복숭아요.
레몬 진저티 다른 거랑 그지?
응.
2층도 있어.
멋진 걸. 멋진 걸.
찍을래. 어, 레몬이 빠졌어. 안 돼.
왜 이렇게 사진으로 초딩 같지? 아니.
이게 샌드위치지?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근데. 침 나와. 한 입에 먹고 싶다. 생크림 같아, 완전. 이거 계란이지.
그런 거 같아.
너네 얼굴 나와도 돼? 유경아?
아니, 어. 야, 왜 안 돼?
야. <laughs> 귀여운 내 친구들. 날씨가 엄청 흐리지만 좋다.
아, 귀여워. 어머, 내 양말 뻥 하려고 하는 거야, 혹시?
어, 수제분말 나중에 넣는 건데.
괜찮아, 언니. 어차피 다 섞여.
대충 살자.
응.
우리들의 취향. 트레비 떡볶이. 맛밤 이건 뭐야? 메추리알. 배가 안 고프다고 최면을 걸어야 돼가지고.
진짜 맛없다.
그래?
응. 너무 맛없어.
그래? 확실해?
그러니까 엄청 흔들려. 아, 뭐야, 몰래 찍고 있었는데. 이렇게 다들.
겨드랑이가 너무 나오는데? 아, 잠깐만.
오, 알통맨.
August 4th, we were chilling in the house. Said I'm done. I told you to get out. Didn't mean a word that I said. 'Cause I was hoping you would come back. I tried and tried and I cried and cried.